안녕하세요. 법률사무소법담 대표 변호사 이종윤입니다. 오늘은 성범죄와 관련한 의뢰인의 사연을 얘기해 볼 텐데요. 자신의 집에서 자유행위를 하다가 구속될 뻔한 사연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룸에 혼자 살고 있는 김모씨. 김모씨는 여느 때처럼 회사에서 퇴근하고 집에 와서 요리를 하고 저녁을 먹은 후 집에 퍼져 있는 음식 냄새를 환기시키려고 했습니다. 그날따라 미세먼지가 워낙 심해서 창문을 열지는 못하고 현관문을 사분의 일 정도 열어놓고 밑에 걸쇠를 통해 고정을 시켜놨는데요. 문을 열어 놓았다는 사실을 잊은 채 샤워를 하고 알몸으로 거실로 나왔다가 마침 야한 영화가 티비에서 나오길래 거실 안쪽에서 자유행위를 하게 되었습니다. 자유행위를 한 후 다시 씻으러 욕실로 가다가 문이 열려 있었다는 사실을 깨닫고 문을 닫으려고 현관문 쪽으로 가는데 갑자기 문 밖에 여성과 눈이 마주치고 말았습니다. 문 밖에 있던 여성은 김모씨가 자신이 복도에 있는 것을 알면서 의도적으로 자신을 보라는 듯이 문을 열고 성적인 행위를 했다고 하면서 김모씨를 고소했습니다. 하필 성범죄 전과로 집행유예 기간 중이었던 김모씨는 의도적으로 공연음란죄를 저질렀다고 하며 구속될 위기에 처했습니다. 공연음란죄는 공연히 음란한 행위를 한 자는 일 년 이하의 징역, 오백만 원 이하의 벌금, 구류 또는 과료에 처한다라고 하여 형법 제이백사십오 조에 규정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주목할 점은 공연성 부분인데요. 과연 김모씨가 자신의 집 안에서 한 행위가 공연성을 충족하였는가입니다. 문을 열어놨기 때문에 상대 여성분이 실제로 보았다면 공연성을 충족할 가능성이 있겠죠. 저는 김모씨의 억울함을 풀기 위해서 문이 열려져 있는 각도와 지나가면서 자연스럽게 거실 내부를 볼 수 없는 건물 구조, 당시의 상황, 이후 김모씨가 대처한 태도 등을 면밀히 분석해서 결국 증거불충분 혐의 없음 처분을 이끌어냈습니다. 공연음란죄의 경우 처벌 수위는 낮지만 성범죄이기 때문에 혹여나 유죄 취지의 처분이 나올 경우 정말 큰일이겠죠. 따라서 수사 단계에서부터 적극적으로 대응을 해야 합니다. 자신이든 주변 지인이든 성범죄에 연루되었다면 반드시 법률사무소 법담에 문의하세요. 지금까지 법담TV 이종윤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